안녕하세요. 판교 좋은집 꿈마마입니다. 오늘은 판교 백현마을 오육칠 단지의 이십구 평형 내부를 보러 나와 있습니다. 지금 동 앞에 와 있는데요. 판교 백현마을 오육칠 단지는 아주 사통팔달의 교통을 자랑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판교역이 도보로 오 분 내에 거리가 있고요. 그리고 어, 판교 아이씨가 이 분 내에 진입이 되는 그런 우수한 단지입니다. 이 단지 내에 있는 이십구 평형 내부를 지금부터 보러 가시겠는데요. 이 이십구 평형은 매매로도 나와 있고요. 전세와 월세로도 나와 있는 매물입니다. 지금부터 이십구 평형 내부 보러 가시겠습니다. 지금부터 백현마을 오육칠 단지 이십구 평 내부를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들어가면서 좌측에 신발장 이렇게 넉넉하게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장까지 되어 있는 신발장 한쪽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충분하죠. 공간이. 이제 우산꽂이도 있고요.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 바닥까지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의 신발장이 또 한 칸이 옆에 있습니다.
베란다 쪽에서 바라본 거실과 이십구 평형의 주방 모습입니다. 네 식구도 충분히 살 수 있는 거실폭과 편안한 크림톤의 내장재로 아주 안정감을 주는 그런 편안한 톤의 이십구 평형 내부입니다. 거실 베란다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반확장이라고 해서 지금 베란다가 일부 남아 있고요. 밖으로 낙생대 공원의 멋진 조망입니다. 바깥 샤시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이중으로 샤시가 있어서 여러 가지 난방이라든가 소음이라든가 이런 거에 아주 밀폐 작용이 돼서 차단 작용이 돼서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이십구 평 주방 자세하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상부장과 하부장 아주 깔끔해서 젊은 분들한테 특별하게 인기가 있는, 어, 디귿자 싱크대입니다. 블랙과 화이트로 아주 조화 있게 컬러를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고요. 이렇게 싱크대 요 주방 뒤쪽으로 창문이 있어서, 어, 통풍도 아주 좋습니다. 거실 베란다와 맞통풍 구조입니다. 그리고 싱크대 옆쪽으로 이렇게 차단스와 또 수납 공간 있어서 넉넉한 공간이 더 넉넉해지는, 네, 그런 수납입니다. 이쪽에서 반대편에서 보시면 냉장고 자리입니다. 냉장고 자리와 어, 전자레인지 자리 있고요. 그리고, 어, 요 싱크대 옆으로 창문 밑으로 김치냉장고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요. 이십구 평형 아주 인기 있는 깔끔하고 감각적인 화이트 주방 보셨습니다.
자, 안방을 보시겠는데요. 이 안방은요, 이십구 평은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화면에 잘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이 안방의 모습이고요. 좌측으로 반확장 베란다가 이렇게 남아있고요. 그리고 안방 양쪽으로 어, 붙박이 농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쪽이 아니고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붙박이 농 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 창밖으로 현대백화점이 보이고 있네요. 자, 좌측의 붙박이 위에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넉넉한 붙박이 여기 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어, 개서 올릴 수 있는 붙박이 농도 되어 있습니다. 서랍도 있고요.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똑같은 붙박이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부부가 한쪽씩 어, 나눠서 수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세면대와 화장실 모습입니다. 샤워 부스가 있고요. 이렇게 예쁜 샤워 부스, 그리고 변기, 거울 수납장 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어, 샴푸라든가 용품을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이 있고요. 이렇게 투명 유리로 해서 어, 샤워 부스 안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습니다.
이십구 평형 B타입은 백현마을 오육칠 단지에서 신혼부부에게도 가장 인기 있는 구조이고요. 지금 아이가 한 명이나 두 명까지도 충분히 키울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지금 아주 인기 있는 그런 타입입니다. 화면으로 보셨다시피 이 집은 수리가 된 집이 아니라 분양 상태의 집인데도 어, 특별한 수리가 따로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이십구 평은 이렇게 좋은 인기 있는 칼라와 내장재로 아주 사랑받고 있습니다. 앞뒤 통풍도 잘 되는 구조이고요. 이렇게 햇빛도 지금 잘 들어오고 있죠. 안방도 넓고요. 방마다 붙박이도 넉넉합니다. 현대백화점과 판교역 간의 접근성도 아주 좋은 백현마을 오육칠 단지입니다. 도보로 현대백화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리고요. 판교역은 도보 오 분, 육 분, 그리고 낙생육교 정류장은 한 삼 분 정도면 됩니다. 보시면 저 대로변에서 바로 일, 이 분 안에 판교 아이씨로 접해 들어갈 수 있습니다. 판교역 인근의 모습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십구 평 어, 내부 보셨는데요. 어, 영상 잘 보셨는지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매물 가격이나 실매물의 내부가 궁금하시면 좋은 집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더욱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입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삶의 보석상자를 연결하는 좋은 집 부동산 홈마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